어, 오늘은 화분을 영상을 담아 볼 건데요. 음, 열심히 열심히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어, 오셔서 제가 가마 열면 오셔서 가져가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소개하는 거를 제가 너무 게을리 했어요. 맨날 반성해요. 근데 그때뿐이에요. 다음날 또 잊어버려요. 너무 편하게 살죠? 그래도 오늘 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거 영상을 찍기 위해서 몇 시간을 공을 들여서 준비하는 거거든요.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할인했으니까 어, 참고하시고요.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음, 오늘은 예쁜 화분들 제가 세트 구성을 하면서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어, 한번 해봤어요. 요렇게 어, 주물럭 화분, 그리고 트임 화분, 이렇게 와목 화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예쁜 화분을 지금 제가 한, 음, 이십삼 세트 정도, 스물세 세트 정도 준비했습니다. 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어, 조금 저렴하게 책정을 했으니 이 기회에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여기 아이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딱 붙여서 하나는 팔 센티미터, 하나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키는 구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가격은 일 번이고요. 두 개, 어, 각, 각각 개당 요거는 만 팔천 원, 요건 이만 원 그래요. 그런데 요게 삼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일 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제 돌려보면 뒷부분도, 뒷부분도 엣지 있게 표현을 했습니다. 일 번입니다. 어, 이 번이고요. 음, 이게 지금 물레를 이렇게 하면은 자꾸 돌아가요. <laughs> 이 번이고요. 이건 각각 개당 삼만 원씩인데 제가 요거 두 개에서 오만 원에 책정했고요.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게 해바라기 분이고, 또 제가 이렇게 만들 때 또 이렇게 뒷부분도, 뒷부분도 서로 달라요. 근데 만드는데 이런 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렇게, 어, 만드는 공에 비해서 조금 다른 거에 비해 저렴한 편이죠. 삼만 원씩 판매되는 아이인데, 어, 두 개 세트 각각 삼만 원인데 두 개 세트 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 번입니다. 어, 삼 번이고요. 색깔이 조금 다른 듯 해도 이렇게 세트로 놓고 보면 굉장히 예쁜 아이죠. 어, 사이즈 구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키는 똑같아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 아이도, 어, 개당 이만 원씩 판매하는 아이인데 제가, 어, 삼만 원에 만 원 할인되죠. 요거 삼 번입니다. 삼 번 세트고요. 어, 실제로 보는 것보다 굉장히 예쁜 모습이고요. 요거는 또 뒷모습도 하나는 다르죠. 요렇게 요런 아이는 삼 번 삼만 원입니다.
사 번이고요. 요렇게 세트로 한번 잡아봤어요. 근데 다른 듯해도 같이 두면은 또 같은 짝처럼 느낌이 오는 거죠. 요렇게 보면 사 번 사만 오천 원이고요. 어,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어, 각각 삼만 원씩 제가 판매하는 아이인데 오늘은 조금 할인 금액으로 이렇게 뒷모습도, 뒷모습도 참 엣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격 사만 오천 원에 만 오천 원이나 할인했습니다. 요 정도면 이제 삼만 원 정도 해요. 요것도 마찬가지고 네, 이렇게 제가 오늘은 조금 할인 많이 할인됐습니다. 사 번 사만 오천 원입니다. 어, 오 번이고요. 어, 생각보다 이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어요. 너무 예쁘죠? 어, 내경은 십일 정도 되는데 전체적인 요렇게 약간 이렇게 들어간 듯해서 전체적인 사이즈는 한 십사 정도 되고요. 요것도 한 십이 정도, 십이 정도 됩니다. 키는 십이 정도 되고요. 요렇게 너무 예쁩니다. 요렇게 뒷, 여기 이런 모습까지도 너무 예쁘고 엣지 있는 모습으로 뒷모습도 요런 부분도 제가 유약으로 이렇게 느낌을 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세트로 어, 원래는 각각 오만 원씩 판매하는 아이인데 세트로 팔만 원에 드립니다. 오 번입니다. 어, 육 번이고요. 오 번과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조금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십삼, 십이, 여기 전체적으로 이렇게 살짝 여기가 들어간 부분까지 포함하면 십삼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키는 십이 정도. 어, 이렇게 깨지지 않아요. <laughs> 두 번씩, 어, 초벌과 재벌을 하면서 두 번씩 구운 아이라 웬만하면 잘 안 깨집니다. 이렇게 보면 유약을 제가 도톰하게 발라서 오돌토돌한 느낌으로 굉장히 엣지 있고 예쁩니다. 어, 가격은 이렇게 보세요. 옆에도, 어, 이런 느낌을 많이 냈어요. 하나하나 제가 유약으로 예쁜 모습을 담으려고 노력한 아이입니다. 어, 육 번이고요. 가격은 제가 이것도 각각 오만 원씩 판매하는 아이인데 요, 어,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어, 요 아이 보이시나요? 정말 멋있죠? 유약으로 이렇게 색을 내서 이렇게 세트를 구성을 했어요. 근데 요거 하나당 이만 원씩입니다. 하나당. 네, 여기 이제 이렇게 두 개를 사시면 요게 이제 서비스로 가는 거죠. 이것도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고요. 요렇게 유약으로 색감을 엄청 이쁘게 냈습니다. 어, 칠 번이고요. 가격은 세트, 세트 이거 아이는 사만 원입니다. 오, 이제 사이즈 재드려야죠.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여기가 항아리 모양으로 쑥 들어갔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뒤에 과도 작지 않아요. 팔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요것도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렇게 자세히 보시면 칠 번입니다. 굉장히 고급지죠.
하나하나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그리고 물구멍도 크고요. 요런, 요런 아이도 코너나 조그만한 이렇게 웬만한 그 창 있잖아요. 작은 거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그런 거 심을, 심으면 굉장히 예쁜 모습입니다. 칠 번 사만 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팔 번입니다. 팔 번 사만 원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어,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어, 얼굴 위, 위에 저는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이러고 키가 십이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요 뒤에 아이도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 안에가 깊어서 뭐든 다 심을 수 있는 아이입니다. 어, 가격은 어, 팔 번 사만 원입니다. 이렇게 뒤에 여기도 이렇게 엣지 있게 나뭇잎 모양으로 세트로 맞췄습니다. 요런 아이는 팔 번 사만 원입니다. 구 번도 이렇게 아주 멋스럽죠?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키는 다 십 센티미터입니다. 세 개 다 십 센티미터고요. 어, 세트 구, 구, 구 번 세트 가격 사만 원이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아주 멋스럽습니다. 너무 예쁘죠? 어, 이거는 다 개당 이만 원씩 판매하는 아이인데 제가 많이 할인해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다 수제화분이라 하나하나 다 다릅니다. 요런 아이가 구 번입니다. 어, 십 번이고요. 사이즈를 재드릴게요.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어, 이렇게 보시면 다 똑같아요. 비슷비슷해요. 이게 세 개가 이렇게 느낌, 같은 느낌이 나게끔 제가 이렇게 유약을 발라서 해놓은 아이고요. 십 번이고요. 이건 개당 이만 원짜리 아이를 제가 이제 할인 두 개 사면 한 개가 껴들어, 껴주는 거예요. 그냥 얼마나 저렴합니까? 명절을 맞이해서 제가 조금, 어, 화분을 저렴하게 내놨습니다. 요게 십 번, 어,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어, 십일 번이고요. 요거는 약간 타원형이라 가로 십육, 세로 십, 세로 십사, 키는 십, 십일 정도 됩니다. 십, 십일 번이고요. 가격은 오만 원이에요. 이렇게 주물럭 화분인데 아주 너무 예쁘죠. 멋스럽고 예쁜 요 아이 가격 오만 원입니다. 어, 십이 번이고요. 사이즈 재드릴게요. 십삼, 가로 세로 십삼, 십이 정도 되고요. 이렇게 키는 한 십오 정도 됩니다. 키는 십오 정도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유약의 흐름만으로 아주 멋지고, 여기다 장식을 또 하나 달았는데 이것도 멋지죠. 뒷모습도, 음, 뒷모습도 굉장히 예쁩니다.
어, 십이 번 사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오만 원 판매하는 아이인데 제가, 어, 할인해 드렸고요. 십일 번도 마찬가지로 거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에요. 삼 번입니다. 십삼 번이고요. 요거는 상당히 크죠? 어, 키가 굉장히 크고요. 어, 사이즈는, 위에 사이즈는 십이 정도 되고요. 키는 이십 정도 됩니다. 요렇게 이십 정도 되고요. 십삼 번 육만 원이고요. 요 칠만 원 판매하는 아이인데 이 아이 조금 제가 할인을 했습니다. 이 아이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땀 한 땀 올린 거예요. 한 땀 한 땀 올렸어요. 사 단까지 올려서 이렇게 약간 어긋나게, 어긋나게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느낌을 냈습니다. 굉장히 멋스러워요. 실제로 보면 정말 예쁩니다. 십삼 번 육만 원입니다. 어, 십사 번 삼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여기 입구는 구 센티미터인데 여기가 이제 항아리 모양이라 전체적인 사이즈는 십일 정도 되고요. 키는 한 십칠 정도 됩니다. 요 아이 십사 번 삼만 원이고요. 요것도 삼만 오천 원 판매하는 아이인데 오천 원 할인 들어간 겁니다. 십사 번입니다. 삼만 원입니다. 어, 십오 번 이 아이도 굉장히 이쁘죠. 멋스럽고 사이즈 십이, 어, 가로 세로, 가로는 십이, 세로는 십, 키는 십삼, 십삼 이렇게 큰 데는 약간 긴 데는 십오 정도 되고요. 아이고 돌아가는데 <laughs> 이런 느낌. 앞에는 요런 느낌, 뒤에는 저런 요런 느낌. 요렇게 아주 멋스럽습니다. 십오 번 삼만 원입니다. 어, 십육 번이고요. 이 아이도 주물럭 화분입니다. 어, 주물럭 화분의 특징은 제가 이제 흙을, 흙을 굉장히 좋은 걸 써요. 그리고 그래야지 이런 느낌이 나와요. 그리고 내, 제가 손, 손 느낌 가는 대로 다 나오는 게 이, 이 화분의 특징이에요. 이게 주물럭 화분은 일단은 흙을 좋은 거 써야 돼. 비싼 거를. 예, 이 입구는 십삼 센티미터, 또 십삼 센티미터, 키는 한 십삼 정도 되고요. 어, 그래, 그러면서 이 화분은 이 특징이 숨 쉬는 화분, 물론 다 이렇게 기공이 있어요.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화분아, 아, 그릇도 기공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기공이 얼마나 넓냐 그 차이겠죠. 요게 지금 백조용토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분 만드는 그, 그 흙 중에 가장 비싼 흙입니다. 그 흙으로 이렇게 지금 만든 거를 제가 다 이렇게 소개하는 거예요. 십육 번 가격은 오만 원이고요. 근데 이 화분의 특징은, 음, 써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다육이가 식물이 이게 뿌리가, 뿌리가 이 화분에 박혀요. 근데 이게 가-, 흙으로 이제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육이를 키우게 되면 아무래도 어, 이 화분을 사용하면 훨씬 더 예쁜 모습과 예쁘게 또 달궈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십육 번 오만 원입니다. 어, 트임 화분인데요. 이 아이도 제가 조금 할인을 했어요. 칠만 원씩인데 이번에 할인했습니다. 이게 타원형 분이고요. 길이 이십, 이렇게 세로 삼십 정도 되고요. 키는 한 십사, 십삼 정도 됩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은 화분이에요. 트임 화분이고요. 어, 와묵으로 이렇게 해서 트임을 만든 거예요. 와묵가루를 발라서 이렇게 터지게끔 만든 거예요. 그래서 공이 많이 가는 화분이지만 제가 오늘은 좀 저렴하게 드립니다. 십칠 번 육만 원입니다. 어, 십팔 번도 이것도 칠, 팔만 원 받던 아이인데 오늘 조금 할인했, 많이 할인했어요. 이십 가로 세로 십삼, 키는 십사. 이것도 와묵 화분인데요. 여기 이제 트임 이제 유약을 바르니까 두껍게 발랐어요. 이런 느낌 내려고요. 네, 이렇게 요 화분도 숨쉬는 화분이에요. 원래 이제 배, 조형토 있거든요. 조형토는 무조건 다 기공이 흙 중에 가장 넓은 거니까 이, 이 화분도 이렇게, 그러니까 아까 그 주물럭 화분과 이 화분은 흙이 달라요. 그래도 같은 조형토입니다. 그래서 어, 다육이라 이런 식물을 심으면은 흙으로 이렇게 이 화분을 흙으로 생각해요. 이게 식물이. 그래서 식물이 이 화분에 뿌리가 박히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십팔 번 육만 원입니다. 십구 번 오만 원이고요. 이것도 육만 원 판매하는 아이인데 할인을 했습니다. 십칠 가로 세로 십삼, 키는 십이 정도 되고요. 어, 십구 번이고요. 이렇게 밑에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나무, 나무가 오래돼서 이끼 낀 모습과 이렇게, 어, 나무가 오래되면 그, 그런 느낌, 이렇게 느낌적인 느낌 보이시죠? 제가 설명 안 해도 아마 느낌으로 아실 거예요. 십구 번 오만 원입니다. 어, 이십 번도 사이즈가 좀 많이 큽니다. 어, 가로, 아, 자꾸 움직여서 가로 십팔, 세로 십오, 그리고 키는, 어, 십육 정도 됩니다. 그리고 가격은 제가 또 이것도 할인했습니다. 이십 번 육만 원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어, 이제 느낌이 정말 멋져요. 이런 모습도 옹이 모습도 있고요. 이렇게 제가 이 모습도 내기 위해서 일부러 연출을 한 거예요. 화분을 만들면서 많은 생각을 하면서 만듭니다. 이런 부분은 이제, 어, 넝쿨이, 그 나무들 보면 넝쿨 타고 올라가잖아요. 그런 모습을 연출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뭇잎도 있고, 네, 거기다가 또 엣지 있게 해바라기를 또 붙여봤습니다. 뭐 작가님, 작가 마음이니까요. <laughs> 뭘 어떻게 하든 이게 작, 그래서 이렇게 또 느낌적으로 예쁘게 나온 아이입니다. 이십 번 육만 원입니다. 어, 이십일 번이고요. 예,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어, 입구는 이거 전, 전이라고 그래요. 우리는 배울 때 전이라고 배웠거든요. 십삼. 내경, 내경 십삼이고 여기가 키는 한 십칠 정도 되고요. 이거 보시, 이거 보이시나요? 옆, 나무 보면은 나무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내려고 엄청 노력했어요. 그래서 또 이렇게 나는 느낌, 이런, 이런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나, 나오는 느낌이. 그래서 이렇게 이십일 번 오만 원입니다. 이게 저는 이렇게 화분을 만들면서 이렇게 나오는, 이렇게 나오는데 기쁨을 느끼고요. 또 여러분들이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이 사주면 또 배로 기쁨을 느낍니다. 서로 공감하고 공유하는 그런, 어, 기쁨이 또 크거든요. 그래서 요런 아이 이십일 번, 아, 이것도 저렴하게 드립니다. 오만 원입니다. 어, 이십이 번도, 이십이 번도 이것도 와목 화분 십삼, 저는 십삼, 키는 십이 정도 되고요. 이렇게 튼튼한 합, 밑에 부분도 이렇게 이십이 번 삼만 오천 원이고요. 이렇게 요번에 나온 거는, 요번에 저 그 가마를 열었는데 나온 거는 전량 다 팔았고요. 이번에 나온 거예요. 가마에서 두 개밖에 없습니다. 요번에 나온 거는 어, 이십이 번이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삼 번이고요. 이것도 제가 초가집 느낌, 아주 옛날 돌담집 느낌으로, 우리 지금 이런 느낌으로 요거 지금 저거 금방 앞에 이십이 번과 이십삼 번, 어, 이번 가마 거는 다 팔리고 두 개 남았어요. 그래서 요렇게 두 개 너무 엣지 있죠. <laughs> 아주 돌담집에 아주 그 있잖아요. 산속의 돌담집 같지 않나요? 음, 그런 걸 연출했어요. 이십삼 번 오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한 십, 이게 머리 이거 초가집 모양까지 십칠, 키는 십오 정도, 작지 않아요 사이즈. 그리고 여기, 어, 이게 청명 도장이 딱 찍혀 있죠. 이렇게 요런 문 되게 신, 되게 제 이렇게 해놓고도 정말 만족감 느끼는 것 아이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이십삼 번 오만 오천 원입니다. 어, 오늘은 명절 전에 이렇게 저렴하게 화분을 한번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어, 솔직히 말해서 제가 조금 게을러요. 뭐가 게으르냐? <laughs> 열심히 찍어서 올려야 되는데 화분을 만들면 만든 만큼 열심히 영상을 올려야 되잖아요. 근데 와서 사주시는 분이 워낙 많다 보니까 영상 찍는 거를 굉장히 소홀히 해요. 그래서 반성을 하는데 딱 지금만 반성하고 내일 지나면 잊어버려요.
너무 편하게 살죠? <laughs> 그래요. 제가 그래서 더 행복한, 어, 여자랍니다. <laughs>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 명절들 잘 보내시고요. 명절 앞에도 여러 번 영상을 담을 거예요. 다육이도 올리고 화분 열심히 올려야 되는데 요거는 맨날 안 되는 거니까 약속은 못 드리지만 노력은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해피데이.